중기유산 후 첫 시험관입니다. 이번 시험관은 시험관 9차입니다. 난임병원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대기가 정말 길잖아요. 오전 진료를 가야 되기 때문에 아침에 조금 더 일찍 일어나서 회사 업무를 보고 병원으로 갔습니다.
안녕하세요. 마루커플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또 같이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는데, 오늘은 이제 와이프가 이제 다시 아가를 갖기 위해서 병원을 방문하는 날입니다.
오늘이 시험관 몇 차죠?
10차.
진짜 모르는구나.
10차 아니야?
아니야.
몇 차인데?
9차.
아, 9차야? 나 9차, 아, 지금이 9차구나. 난 9차까지 한 줄 알았어. 이제 10차, 10차, 아니 9차 진행하러 가는 중인데.
이전에 제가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 시험관 8차까지 맞았던 주사들을 오늘 한꺼번에 버리러 갑니다. 개수가 어마어마합니다. 임신되고 나서 난임병원 졸업하고 너무너무 좋았거든요. 다시는 난임병원 안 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다시 방문을 하니 참 느낌이 이상했습니다. 병원에 붙어있는 임신 성공 축하 메시지를 봤는데 아, 나도 저기에 있었는데 하면서 마음이 슬퍼지더라고요. 왜 하필 생리가 이때 터져서 토요일에 병원에 갔습니다. 보통 다른 분들은 난임병원 가면은 얼마나 대기하세요? 저는 이날 진짜 역대급으로 대기를 했습니다. 병원에 도착했다고 확인을 누르고 근처 아침을 먹으러 갔습니다. 제가 임신하면서 진짜 입맛이 너무 바뀌어가지고 임신하는 동안에 진짜 쓰잘데기 없는 거를 정말 많이 먹었었어요. 근데 유산이 되고 나서 다시 원래의 제 입맛대로 돌아오면서 이제는 조금 건강하게 챙겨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외식을 어떤 걸 할까 하다가 남편하고 그래도 몸에 좋은 거 먹자 하면서 저는 도가니탕을 먹었고 남편은 갈비탕을 먹었어요. 도가니탕 17,000원 시대, 진짜 요즘 물가 무섭습니다. 저는 보통 모닝 진료로 가서 아침 일찍 병원을 가는 편인데 아침 일찍 아침 식사를 하는 데가 국밥이나 중국집 이런 거밖에 없더라고요. 서현에 이렇게 곰탕, 갈비탕 이렇게 하는 곳이 있어서 여기서 맛있게 한 끼를 하고 병원으로 갔습니다. 남편이랑 첫 데이트를 했을 때 남편이 그랬었거든요. 서로 밥 먹거나 카페에 갔을 때 핸드폰을 보는 거는 예의가 아닌 것 같다고, 그래서 핸드폰 자체를 꺼내지 않겠다고 했었는데 지금은 식당에 가면 핸드폰만 꺼내고 핸드폰이랑 밥을 먹는 것 같습니다. 남편이 디저트가 먹고 싶다고 해서 밥 먹고 바바에 왔습니다. 먹으면 되는데 그 와중에 저는 몸 챙긴다고 저당 초코 쿠키를 먹었습니다. 안 먹으면 되는 건데 왜 못 참고 먹었는지 모르겠어요. 병원 처음 도착했을 때 시간이 9시 정도 됐는데 대기가 25번째였습니다. 보통 10명이면 1시간 대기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25번째니까 한 두세 시간은 대기를 하겠구나 생각을 했어요. 2시간이 지나니 딱 대기 10번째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할 것도 없고 남편하고 병원으로 다시 가기로 했어요. 도착하자마자 피 먼저 뽑아도 된다 그래서 피 검사를 먼저 했습니다. 피 검사 항상 잘 통과했었는데 처음으로 시험관 8차 때 피 검사에서 불통과가 나왔어요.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시험관 8차를 시작도 못하고 중단하는 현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후부터는 피 검사를 한다 그러면 마음이 두근두근거리게 되는 것 같아요. 선생님이 다시 시험관 시술을 가셔서 40분 대기라 밖으로 나왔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3시간째 대기입니다. 진짜 사람 오늘 정말 많습니다. 중간에 선생님이 시술도 가셔가지고 더 오래 기다리는 것 같습니다. 9시에 왔는데 지금 12시입니다. 아직 대기 세 번째라 3번 남았는데 또 시술을 가셔서 40분 정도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답답해서 또 밖에 나왔습니다. 오늘은 아무리 봐도 데이트를 하라는 신의
이거 아니야. <laughs> 발 아파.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I can fly you.
다녀오겠습니다.
대기 4시간 만에 드디어 저의 차례가 왔습니다. 혈압 재고라고 해서 혈압 검사를 했고요. 진료 보는 시간 5분, 주사 받는 시간 5분, 이렇게 4시간 과정이 10분에 끝났습니다. 유산 후 난임병원 첫 방문, 오늘 어떤 결과가 있었는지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드디어 시험관 9차가 시작되었습니다. 지금 방금 저는 병원에 갔다 왔고요. 오늘이 첫 진료예요. 근데 첫 진료입니다. 오늘은 진짜 사악한 게 지금이 3시 6분이거든요. 병원을 오늘 9시까지 갔습니다. 9시 20분부터야 진료 시작이 가능하다고 해서 9시에 갔고, 오늘이 토요일이라 진짜 난자채취 시술도 많으셨고 조금 오는 고객분들도 많으셨나 봐요. 9시부터 8시에 집에서 나가서 9시에 병원에 도착해서 9시부터 10, 11, 12, 1, 4시간을 기다려서 진료를 받았습니다. 4시간 기다려서 진료를 받고 그 다음에 5분 컷, 5분 컷도 아닙니다. 상담은 3분 컷. 난포 몇 개 있는지 확인을 하고 약 처방해 주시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난임병원을 지금 1년을 넘게 다녔지만 이렇게 4시간까지 기다린 적은 처음입니다.
오늘이 진료 첫날인데 주사는 두 가지 받았습니다. 다른 때보다 주사를 조금 조금 받았어요. 이번에 받은 주사는 고나레프, 요거 고나레프 받았고요. 고나레프 이번에 용량은 한번 볼게요. 제가 주사를 여자분들 직접 놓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주사를 죽었다 깨어나도 제 배에 못 놓겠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이 항상 놔주거든요. 고나레프 225 용량을 이거 돌려서 맞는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요거 유트로핀. 진짜 제가 제일 싫어하는 주사 탑3 안에 두는 거 유트로핀. 저한테 이게 효과는 좋더라고요. 맞고 나면 확실히 제가 난전데 좀 많이 다른 때보다 올라오긴 해요. 이걸 안 맞을 때보다. 근데 이게 흰가루랑 타는 그 약이잖아요. 전 좀 아프더라고요, 이게. 이번에 이렇게 두 개 처방받았습니다. 유트로핀과 고나레프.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처방받은 게 요거 먹는 약. 영풍 클로미펜시트르 이거. 배란촉진제라고 하더라고요. 이거 전에도 먹었었거든요. 요거 분홍 색깔 알약 총 5개 받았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냉장 보관이어서 냉장고에 넣고 일단 와볼게요. 병원에 갔다 와서 영상을 찍지 않으면 진짜 기억이 하나도 안 나는 것 같아요. 나중에 편집할 때 하려고 하다 보면. 그래서 영상을 바로바로 병원을 갔다 와서 찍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는 웬만하면 영상을 바로바로 찍으려고 합니다. 오늘 약 처방을 이렇게 받았고 진료비는 병원비가 총 36만 1,769원인데 공단 부담 총액이 19만 8,337원. 그 다음에 환자 부담액, 저의 부담액이 16만 3,430원. 그래서 이거는 신선으로 해서 차감이 될 예정이고 110만 원 지원 받은 것 중에서 오늘 제 자부담 납부한 거는 16,350원입니다. 그리고 약국 가서 약을 받았잖아요. 약은 아까 저거 해서 3,200원 요렇게 나왔습니다. 오늘 날짜가 9월 27일이고요. 10월 1일, 8, 9, 10, 1, 4일 뒤에 다시 병원에 가기로 했습니다. 오늘의 진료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면
일반적인 여자분들이 난포가 한 10개에서 20개 사이로 해서 나온다고 하잖아요. 근데 제가 시험관 8차까지 했을 때 저의 상태를 보면 저는 최고 많이 나왔을 때가 6개가 나왔었고 제일 적게 나왔을 때가 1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저는 공난포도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난자 채취, 마루야, 난자 채취가 조금 적게 되는 편이에요. 근데 저번 달에 그 생리를 시작했을 때 안에 있는 난포의 개수가 한 6개 정도가 보였었고 오늘은 대략 한 5개 정도 보인다라고 이제 의사 선생님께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평균으로 따졌을 때가 보통 한 두세 개 정도 채취를 하니까 제 생각에는 5개만 나와도 그래도 적게 나오는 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선생님이 보셨을 때는 이제 다른 분들에 비해서 조금 적은 편이니까 난포가 안에 조금 적으시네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뭐 어쩌겠어요. 원래 이렇게 나왔었는데. 그래서 그렇게 오늘 진료를 받았고, 그 다음에 아시다시피 이제 제가 오늘부터 시작을 하게 되면 보통 제가 최대 길게 이 과배란 주사를 맞았을 때가 21일까지 맞은 적이 있었고 평균은 보통 한 2주 정도 맞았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얼마나 맞고 얼마 뒤에 난자 채취를 할지는 몸의 상태에 따라 그게 다른 거라 솔직히 잘 모르잖아요. 어떻게 될지. 근데 10월 1일 정도 돼봐야 이제 언제 채취를 할지 알 수 있다고 하십니다. 근데 한 가지 이슈가 있는 게 다다음 주가 명절이에요, 추석. 그래서 만약에라도 추석 때 거기가 제가 지금 달력이 없어서 6, 7, 8, 9, 7일부터인가? 그때부터 이제 병원 운영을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1일날 봤을 때 제 난포가 바로 이제 난자 채취를 해야 되는 상태다라고 하면은 7, 8, 9 중에 난자 채취를 해야 될 수도 있다. 근데 만약에라도 그 빨간 날인 추석 연휴 때 난자 채취를 하게 되면 비용이 100% 더 비싸게 나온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빨간 날에 시술을 하는 거니까. 그렇게 되면 예를 들어서 원래 난자 채취했을 때 제가 50만 원이 나왔었다라고 하면은
그 연휴 기간에 난자 채취를 하게 되면 이제 2배인 100만 원이 나온다라고 설명을 들었습니다. 이 부분을 먼저 설명을 해주시고 지금 과배란 주사를 시작을 할지 아니면 다음 생리 때 시작을 할지 결정을 하라고, 이거는 제가 의사 선생님 말고 그 상담했을 때부터 들었거든요. 시간 예약을 했을 때부터. 근데 남편하고 얘기를 했고, 이제 어쨌든 저의 의견으로 얘기를 하자면 어쨌든 시간이 돈이잖아요. 왜냐면 만약에라도 이번 달에 또 쉬게 되면 또 다음 달에 또 미뤄야 되고 기간이 자꾸자꾸 밀리는 거니까, 제가 나이가 어리다고 하면은 뭐 한두 달 밀리는 게 그렇게 막 뭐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넘어갈 텐데, 제가 노산이고 그 다음에 저의 그 난소의 나이가 안 그래도 나이가 노산인데 제가 세네 살 더 높게 나오는 편이에요. 그래서 미루는 게 결코 좋지는 않을 것 같아서, 시간이 돈이잖아요. 시간을 되돌릴 수 없잖아요. 제 그 난소의 나이는. 그래서 저는 한 달이라도 조금 더 젊을 때 그냥 빨리빨리 시간을 돈으로 산다고 생각하고 빨리 진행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해서 조금 더 많이 나와도 그냥 진행을 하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번 달에 진행을 그냥 하기로 했고요. 운이 좋으면은 이제 10일 이후에 채취를 하게 되면은 금요일쯤 채취를 하게 되면 이제 정상적인 비용으로 채취를 할 수 있는 거고, 조금 제가 그 난포가 빨리 키워져서 난자 채취를 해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고 하면 추석 연휴에 난자 채취를 한다고 합니다. 근데 또 다르게 생각하면 평일에는 제가 난자 채취하고 오면 항상 부작용이 있었어요. 부작용이 두 가지가 크게 왔었는데, 첫 번째는 마취가, 제가 총 난자 채취를 4번을 해봤거든요. 근데 단 한 번도 정상적으로 나온 적이 없습니다. 항상 그 마취의 후유증 때문에 3번은 혼자 걷지도 못할 정도로 계속 오바이트하고 속 메스껍고 거의 이렇게 실신할 정도로 누워 있다시피 거의 엎혀 나오다시피 끌려 나왔었거든요. 이 마취가 너무 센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제 이게 너무 마취가 세다, 자꾸 구토하고 메스껍고 걷지도 못할 정도였다 라고 이제 얘기를 드렸고, 제 상태를 봤더니 그 다음에는 마취약을 엄청 줄이셨나 봐요. 그 난자 채취하는 도중에, 시술 도중에 깼어요. 그래서 항상 이 난자 채취에 대한 안 좋은 기억이 있어서 차라리 명절에 하게 되면 내가 회사도 안 나가도 되고 좀 편하게 쉴 수 있으니까 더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명절에 혹시라도 하더라도 비용이 조금 더 들더라도 내가 조금 마음 편히 쉴 수 있는 기간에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은연중에 들고, 어떻게 될지는 10월 1일이 돼봐야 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런 상태입니다. 오늘 병원을 너무 오래 갔다 왔더니 지쳤습니다. 진심으로 지쳤습니다. 남편도 아마 지쳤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시험관 9차의 과정을 시작하게 됐다라는 거를 얘기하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신가요? 저는 잘 못 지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방긋방긋 웃으면서 이야기를 하기는 하지만 심적으로 좀 좋지 않은 상태예요. 뭐라 그래야 되지? 매우 이게 제가 7월 17일 날 유산을 했잖아요. 중기 유산을. 근데 유산을 하고 나서 한두 주 정도는 굉장히 그냥 매우 슬픈 상태, 그 매우 슬픈 상태가 지속이 됐었고, 그 다음에 주부터는 갑자기 너무 의욕이 넘쳤어요. 이제 그만 슬퍼해야 돼. 이제 정신을 차리고 열심히 살아보자. 열심히 살아야 돼 하면서 미친 듯이 일을 늘리고 열심히 살려고 노력을 했어요. 보면 제가 중간에 쇼츠로 다이어트 일지하면서 올리고 이랬잖아요. 제가 갑자기 열심히 살아야 된다는 그 강박처럼 이제 치얼업 해야 돼 이러면서 그런 시기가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그렇게 한 일주일 정도 지속이 되다가 갑자기 무슨 이게 조울증도 아니고 갑자기 열심히 해야 돼 이러다가 기분이 급하락으로 다운되고 우울하고 눈물이 갑자기 있다가 뚝뚝 나고 다시 또 아니야 아니야 열심히 해야 돼 하면서 이게 오르락 내리락 그게 하루에도 몇 번씩 반복되는 그 시기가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나중에는 한 90% 분노, 10% 우울감이 같이 왔어요. 그래서 아무것도 아닌 부분에 대해서 분노가 차오르는 거예요. 별게 아닌 부분에 대해서. 그래서 아, 이건 아닌 것 같다. 내가 지금 원래 나의 그 평상시의 모습, 정상적인 상태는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심리 상담을 신청을 했습니다. 이 심리 상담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제가 9월 달에 예약을 했거든요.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때 예약을 했을 때 기준은 한 한 달하고 한 1, 2주 정도 더 기다려서 예약이 잡혔고 아직 첫 상담은 못했고 10월 15일인가 상담을 받으러 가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그때 심리상담을 받기로 했고 이 심리상담은 저도 이게 무료로 받는 거예요. 혹시라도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까 해서 제가 정보를 얘기를 드리자면 제가 아래다가 제가 신청하는 방법 띄워놓을 테니까 거기 제가 블로그에 포스팅을 해놨거든요. 거기 들어가서 이제 자세히 보시면 되고 이제 제가 얘기를 하자면 그게 총 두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대면 상담과 비대면 상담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고 상담을 받으실 수 있는 분들의 경우에는 난임이거나 아니면은 유산을 했거나 하시는 이런 부분들이 있는 분들에게 무료로 이제 상담을 지원해 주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어디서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무료 지원이니까 아마 나라에서 해주는 거겠죠? 근데 저는 이제 유산과 난임 두 가지가 다 있어서 이런 케이스로 상담을 요청을 했고 거기서 간이 테스트 우울증 같은 증상 같은 거를 검사하는 게 있어요. 거기서 그거를 먼저 간이로 저는 테스트를 해봤고요. 이제 저는 그 결과가 고위험이 나왔더라고요. 아마도 그 유산의 그 잔해가 좀 남아있는 거겠죠? 그래서 아, 안 되겠다. 상담을 신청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신청을 한 거고 대면과 비대면의 차이는 대면은 직접 내가 그 기관으로 가서 상담을 받아야 되고 비대면은 줌으로 연결을 해서 상담을 합니다. 이 차이점이 있고 다른 한 가지 차이점은 대면은 50분 상담이고 비대면은 30분 내외의 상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조금 진지하게 길게 받고 싶다라고 하면은 오가는 시간이 좀 있기는 하지만 대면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무료로 진행되는 횟수는 10회입니다. 다른 그 블로그에 쓰신 분들 후기를 봤는데 10회까지 다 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더라고요. 거의 한 2, 3회, 5회 이하로 해서 끝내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도 가봐야 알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가보고 나서 아, 이러이러한 부분으로 진행을 했고 상담을 했었다라는 거를 조금 다녀와서 공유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검사를 가기 전에 거기서 먼저 카톡이 와요. 근데 카톡을 하기 전에 내가 어느 지점을 갈 건지를 먼저 선정을 해야 되거든요. 이게 강남에 하나가 있었고 서울 지역은 송파에 하나가 있었고 이렇게 서울엔 두 군데가 있었고요. 경기 쪽에서는 수원 쪽에 하나가 있었고 또 다른 타 지역에 막 있었는데 저는 수원하고 송파 중에 어디를 갈까 고민을 하다가 송파가 조금 더 가까워서 송파 지점으로 예약을 했고요.
송파가 예약할 때 한 달하고 한 1, 2주 정도 더 걸린 것 같습니다. 예약자가 많아서. 그리고 여기 송파 지점에서 그 카톡이 와요. 이영주님 상담이 신청이 되셨고 접수가 되셨고 요때 날짜로 해드리겠습니다 하고 카톡과 전화가 오거든요. 그래서 그 시간을 먼저 잡고 시간이 예약이 되면 카톡으로 그 심리상담 그 설문지를 줍니다. 그러면 거기에 제가 답변을 하면 돼요. 이러이런 상황일 때 어떤 느낌을 느끼시나요? 상중하로 답하시오. 왜 그 MBTI 검사하듯이 그런 검사지를 한 30분 내외 검사하는 그 검사지를 주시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검사해야 되는 기간까지 다 답변을 하고 이제 첨부를 하고 이제 제 상담 날짜까지 기다리면 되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도 지금 딱 거기까지 신청을 한 상황이고요. 자세한 내용들은 다녀와서 어때 어땠다 라고 얘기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주저리 주저리 얘기를 했는데 잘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난임을 진행하다 보면은 이렇게 막 호르몬 주사 맞고 하면은 아시겠지만 우울해요. 기분이 내가 이렇게 평온한 사람이었던 사람도 저 난임 주사만 맞으면, 저 호르몬 주사만 맞으면 막 기분이 막 이렇게 up down 되잖아요. 특히 이게 시험관 1차, 2차 때까지는 그나마 괜찮은데 고차수로 갈수록 이 약물이 막 쌓이면서 막 기분이 막 오락가락 되는 게 더 심해지거든요. 그리고 막 살도 안 찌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시험관 하고 나서 살이 너무 많이 쪘었고 그로 인해 자존감도 막 내려갔었고 살이 찌니까. 그래서 혹시라도 난임 때문에 내가 좀 우울증이 있다 하시면은 무료 상담이 가능하니 신청을 해보셔도 될 것 같고, 저처럼 유산을 하셔서 아, 좀 이게 나한테 트라우마로 다가왔다, 나 너무 조금 감정적으로 안 좋고 힘든 것 같다 하시는 분들도 가서 상담을 가봐야 저도 알겠지만 그래도 혼자 끙끙거리는 것보다 가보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몇 번 심리 상담을 받아본 적이 있는데 그때마다 이게 효과가 없었다고 느꼈던 이유는 그때는 제가 지금보다 성격이 더 뭐라 그래야 되지? 좀 갇혀있는 성격이 더 있었어요. 지금은 막 이렇게 카메라에 대고 막 말도 하고 뭐도 하지만 또 이거는 또 나 혼자 있는데 얘기해서 그런 건가?
무튼 누군가에게 어쨌든 내가 심리 상담을 받고 치료를 받으려면 나의 그 속에 있는 솔직한 얘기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저는 참 힘들더라고요. 이 모르는 사람한테 나의 얘기를 해도 되는 것일까? 부터 시작을 해서 어쨌든 이게 입 밖으로 막 떨어지지 않았어요. 제가 이걸 솔직하게 얘기를 해야 된다는 것 자체가. 근데 내가 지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심각성을 느낀다면 이번에는 조금 마음을 다잡고 솔직하게 모든 거를 얘기해야 조금 빠른 치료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좀 솔직하게 가서 상담을 받아볼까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더 그렇게 생각을 한 이유는 제가 이제 시험관 9차가 들어가잖아요. 근데 안 그래도 제가 생각을 했을 때 심리적으로 원래 나의 그 성격, 이렇게 평온한 그 상태가 아닌데 이 상황에서 호르몬 주사들까지 맞게 되면 아무래도 원래도 지금 우울감이 여기까지 있는데 약을 넣게 되면 이 우울감이 더 많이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렇게 되면 내가 행복하자고 아기를 갖자고 한 건데 이 아기를 갖기 위해 노력하는 이 과정이 전혀 행복하지 않고 고통스럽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리고 임신을 유지하는 과정에서도 임신이 됐을 때 또 이게 입덧을 제가 경험해보니까 굉장히 심하게 하는 편이더라고요. 근데 편안한 임신 생활이나 임신 준비 기간을 가지려면 지금 이 상태를 조금 치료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조금 심각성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다녀와 볼까 합니다. 그래서 다른 분들도 좀 저와 같은 상황이면 다녀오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오늘은 이제 10시에 남편 퇴근하고 오면 그때 주사를 맞고 이제 시작을 합니다. 이번에는 간간히 잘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시험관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화이팅 하시고, 화이팅 하라 그래봤자 화이팅이 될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어차피 해야 되는 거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힘들다 뭐 어쩌다 생각하면 뭐해요. 더 힘들죠. 이겨내고 해봅시다. 제가 1년 만에 임신을 했는데 이번에는 제발 1년까지 안 갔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카메라 또 다음에 켤게요. 10월 1일에 다시 영상 찍어서 올려볼게요. 안녕. 밤 10시가 되었고 주사 맞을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먹는 약을 먼저 먹어주었습니다. 응?
응?
성격이 이상해지는 알약을 섭취하였습니다. 이제부터 성격이 바뀔 예정입니다. 아이스팩을 준비해주세요. 근데 아이스팩 거기서 안 받아왔으면 아이스팩 없을 뻔했어. 그때 난임병원 졸업하면서 다 버렸거든.
어떤 거, 어떤 거?
아이스팩.
아이스팩?
자, 맞아봅시다.
응, 잠깐만.
여러분은 주사 맞으실 때 아픈 거 먼저 맞으시나요? 안 아픈 거 먼저 맞으시나요? 저는 아픈 거 먼저 맞습니다.
아, 이 유트로핀이 더, 아, 이거보다 고날레프가 더 아프지? 아, 유트로핀이. 가, 이제?
그게 난 제일 아파.
가, 어떻게?
가야지. 옷 좀 입어라!
이미 다.
남편이 빨개를 먹고 있어서 카메라를 끄겠습니다. 맞고 오겠습니다.